다큐멘터리 narration. 하지만 절망과 어둠은 오히려 새로운 생각의 밑거름이 됩니다. 절망적이기에 더욱 절실한 마음으로 희망을 찾아 나선 이들. 세상의 고통에서 눈 돌리지 않고 짓밟히는 이들의 편에서 새로운 세상을 꿈꾼 사람들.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생각의 폭발을 보여준 그들을 우리는 제자백가라 부릅니다. 그 시각 방글라데시에서 짐가방을 싸는 또 한 명의 친구가 있습니다. 부모님의 병원비를 마련하기 위해 고향을 떠나기로 결심한 것이죠. 고향에서의 마지막 밤, 도무지 발걸음이 떨어지질 않습니다. 그 힘겨운 이별을 뒤로한 채 다다른 한국. 이제 알아차리셨나요? 우리들의 모든 이야기는 결국 다시 집으로 가기 위한 것이었음을.